얘 또 왜, 뭐 하고 있냐, 얘.
갑자기 슬라이딩 했어.
Looks like you've been hit with a blast rifle.
오, 야, 야, 용암, 용암.
You better do something before you get blown to smithereens.
어, 봤어.
폭파 상태가 뭐지?
마비? 아니네. 어, 마비다. 뭐 하는 거야, 얘? 오, 뭔가,
곤증, 입이 부글부글해졌어.
그래? 얘 죽어가는 거 아니야, 지금? 아닌가?
전혀 아닌 것 같은데?
아니구나.
굉장히 지금 신나셨는데?
굉장히 친해졌네.
오야!
오, 불러라. 오,
이거 뭐야, 뭐야. 나 갑자기 폭발했어.
그게 폭파 속성일걸, 아마?
아니, 내 몸이.
그러니까, 그게 폭파 속성이 몸에 붙어있던 게 터질걸?
쿨드링크.
콜드링크,
얌.
얌.
오야!
우와! 씨, 씨발.
약할 것 같다며.
어, 아닌가 봐. 와우. 데미지는 약한데? 또 충 먹었다.
쩔름? 아니네.
어우!
이게 두 번 굴러.
빡쳤나 본데? 오, 움직일 수 없네, 너.
어, 고양이 날 보겠어.
얜 부위 파괴 같은 거 없나?
있지 않을까? 아이,
대가리 왠지 부위 파괴 가능할 것 같은데. 피해! 아, 달린다. 나 나한테 오는 거야? 누구한테 오는 거야?
너, 나, 그리고 우리.
너, 나, 그리고 우리.
Stun?
헛,
Stun! 오, 나이스.
바비.
어이, 뭐야?
오, 야! 난리 났다, 씨발. 이 새끼 또 뭐 처먹고 있어.
와.
오, 와, 야, 잠깐만. 아! 야, 세 마리 다 왔어.
설, 예, 예, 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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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다.
아, 그래. 빨리, 빨리, 그냥 버려, 버려, 버려. 나머지 버려. 내가 갈게.
나 없어, 탐정.
어, 내가 갖고 있어. 미친, 씨발. 멈추나? 안 멈추나? 어, 알았어.
자, 여기야. 뿌려, 뿌려, 뿌려.
제발.
샷.
오케이. 어,
야, 마지막에 셋 다 나타나네, 갑자기.
아, 미친, 씨. 깜짝 놀랐네. 얘 좀 할만하네.
음. 아니, 우리가 성장한 건가?
그럼 다시 우라간킨 도전?
그래. 몸은 성장하지 않았지만, 마음은 성장했으니까, 용기를 얻었잖아?
뭐 주냐? 얘 암정용?
음. 사람 이름 같다.
그러게.
어, 네르기간테 완료.
완료했어?
다 됐어. 가서 보고하래. 보고, 단결.
아, 난 조금 남았는데. 부럽다.
제 1생활관 저녁 점호 인원 보고.
난 조금 남았어.
청원 10, 열애 9.
열의 내용.
근무 지침 하나, 간부 취사 하나, 취사 둘, 행정대기 하나, 의무대기 하나,
I think we have enough data on Nergigante now.
휴가 하나, 타령 하나.
Want to report to Ecological Research?
간부취사랑 취사 준비랑 뭐가 다른 건가?
대장님께 물어보십시오.
지금 내 말 토단 거야. 어룡종. 어룡종, 아룡종. 호액.
포획,
호액?
포획, 포획, 포획.
너는 일단 그거 퀘스트하러 갈 거냐?
나 아니? 퀘스트 없는디?
보고하려며.
보고했어 그냥. 끝이야.
끝이야?
어,
그럼 뭐 하래?
저녁 점호.
사령관에게 말을 걸래. 영관이 형 가봐야겠다.
아, 진짜. 연관이야.
How you faring?
영관이 형, 영관급 장교.
Over here. Mm-hmm.
네르기간테의 거처를 알아냈대.
And listen up.
내려기가 때 잡는 거네.
This is it. Us versus Nergigante, the Elder Dragon that feeds on Elder Dragons.
응. 네르기간테는 너 못 들어올 거 아니야.
응.
그럼 이건 나중에
안을 탐색해야지.
나중에 혼자 있을 때 하고 그럼 너랑 같이 하자.
난 내려기한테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면 할 수 있어.
아니, 네가 못 들어오잖아.
그러니까 나도 이거 이번에 하면은, 이번 퀘스트 깨서
Hey, partner.
응.
하면은 그렇게 하면 할 수 있을 거야, 아마.
아니, 안 될걸?
그렇게 할 수 있다던데, 친구가.
Nothing can stop us.
그럼 네가 한번 해봐.
이따가 한번 해보자. 일단 잡고, 와서.
그래. 무슨 퀘스트랄까?
조사에 뭐 할 만한 거 있나? 무당한 긴 사냥 15분?
뭐?
Ha!
돈을 많이 주냐?
Full steam ahead!
14,000.
Oh, it's almost time.
그럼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아직 상태로는.
어, 정말 힘들 거야. 고대, 네 주방장에 두근두근 토벌 의뢰 있냐?
그게 뭔데?
식당에 식재료 추가해주는 거.
아니, 뭘 잡는 건데?
기리오스, 아, 이거 도끼구나. 필요 없어. 음,
난 주방장에 조마조마 격퇴 의뢰는 있는데?
어딘데? 용결정?
용결정의 땅. 가자부 10마리 토벌.
그럼 그거 하자.
그래.
네 식재료 늘릴 겸.
그래. 가자부.
가자부가 누구지?
들어와라. 그 아이루 같은 시뻘건 가면 쓰고 있네.
아, 아이씨. 아,
왜?
아, 걔네가 가자부야?
어.
아, 잘못 왔어. 잠깐만.
네르기간테.
내리기가 안 돼.
다 받았니?
준비 완료했어.
준비 완료. 고.
퀘스트 정보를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고!
고,
그 고양이들만 때려잡으면 될 거야.
열 마리야. 오늘 토요일인가?
이제 일요일 됐지.
와, 이번 주말 왜 이렇게 기냐, 난.
금요일 밤부터 놀아서.
아, 그런가?
응.
음식도 먹고,
냠, 냠. 야옹 채술.
수영 몬스터, 망고스타, 가자부, 3번에 있고, 6번에 있네. 3번, 6번.
오케이.
3번, 6번.
3번이 어디지?
쭉 직진하면 나올 거야.
오케이. 가자, 무 잡으러 가자.
응,
사실 저런 애들 잡을 거면 음식까지 먹을 필요가 없는데.
그렇긴 한데, 스태미나 양을 늘리고 싶어서 나는.
음, 음. 체액의 양?
슈룹, 뭐? 무슨 소리야, 이 아저씨.
너 그러지 않았어? 체액의 양을 늘리고 싶다고?
스태미너 양.
음.
이 아저씨 이상해. 앞에 서리버섯 있다.
뭐? 살인어사?
서리버섯. 어, 그거 신호 어떻게 그렇게 계속 보내냐?
어? 내가 안 보냈는데.
신호 방금 어떻게 그렇게,
네가 보내고 있는 건데?
어? 니도 보내잖아. 아, 이거 발견해서 그런가? 잡은 거야?
171. 어.
아, 잡으면 얘네가 들어가는구나.
음.
예전에 그 도둑고양이랑 똑같네.
유실물이 어딨지? 아, 저기 있다. 응? 유실물 어딨지?
응. 분실물 사무소에.
근데 나는 그거 찾아야 되는데, 네르기간테. 흔적.
그래? 그럼 찾을 시간을 좀 줄까?
지금 몇 마리 남았냐? 네 마리나, 네 마리밖에 안 남았네.
응. 그럼 그거 하고 하지 뭐. 니 찾을 거 찾고. 나 그럼 광산에서 캐고 있을 테니까.
오키도키요.
왜냐면 나는 광부기 때문에. 야, 진짜 다시 생각해도 옛날에 그 곡괭이 들고 다니는 것도 생각해보면 인벤 차지하고 막 곡괭이 쥐 막 곡괭이 낡은 곡괭이 다 들고 들어가고 막.
아이템 창. 어. 그러니까. 내가 그때 제일 빡쳤는데. 낡은 곡괭이 한 번에 깨지지.
응. 꽝 깨졌다. 깡 깨졌다.
그러니까.
깡 깨졌다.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지금보다 더 많이 필요했어가지고, 광석이.
음. 아, 또 눈 터지겠네.
그때 당시에 막 카라이트 막 20개 들어가고 그랬었는데, 장비 하나 맞추고.
맞아. 싸 오겸석.
응, 나도 오겸.
유니언 광석.
근데 딱히, 여긴 왜 안 나오냐? 뭐야, 나 왜 표시해? 나 왜 신호 보내?
고양이, 고양이 만났냐?
아, 가자부 있네. 근데 왜 기간테 흔적이 없냐?
그 물음표 뜨는 그게 가자부야.
여긴 안 왔어?
아니 뭐야 가자부래.
어, 가자부 말고.
저것이래.
<laughs>
저거.
걔는데, 걔, 어, 네르기간테인데, 걔는 뭐야? 어, 뭐, 씨새끼. 가스토돈?
You're paralyzed.
어, 누구야?
You'll have to wait for it to wear off.
아니
Not that you have a choice.
나 뒤져가.
어? 뭐 어쩌다가 뒤짐? 용암에 빠졌었나 보다.
쟤들이 아니 쟤들이 마취총 쐈어.
어? 근데 피가 그렇게 많이 나로?
어.
씨발, 무슨 마취총이 뭐 그래.
랜들.
오케이, 때리기한테 내가 죽여버려.
그래? 니가 해.
아, 나 죽여버려.
갈무리 하냐 바빠.
인정하는 부분이고요.
어이, 이런. 나 죽어가.
아!
나 죽어. 나 죽었어.
어! 어! 헐.
쟤 너무 강력해.
병신이시네, 이분. 이런 분한테 죽고. 아, 돈, 아니?
너 지금 처맞고 있잖아.
나 잡고 있는데? 아, 아, 잠깐.
병신.
오케이. 나는 저수냥이가 끼워줬지. 아! 야, 저수냥아! Nice.
너답세.
Nice, nice.
에이, 정말.
이 새끼들 개빡치네. 용사수들이네. 아, 아, 아.
내가 깼다, 내가 깼어, 여기서.
잘했어.
답 안
얘, 이거 뭐지? 얘, 조충곤으로 잡기 너무 힘들다.
나오는 녀석아. 아, 눈 터지겠네. 겁나 시뻘개가지고. 눈이 뽑히는 느낌이야.
뽑힌다. 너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이거?
뽑아진다. 용암에 빠져보고 싶다.
어, 해봐.
아!
오, 광석 많이 주네.
건방진 방어가 늘었대.
레어? 레어 회수?
왜요? 악둑.
악독.
왜요? 악둑.
그게 누구더라?
뭐?
방금 네가 따라한 거.
아, 그 뚝, 이거?
응.
그, 발키리.
아,
외용, 그건 그게 기억이 안 난다.
Don't let me down.
듀크 장군인가?
아, 레이스.
아니, 외용?
아니,
이게.
그거 몰라.
그래.
나도 사령관한테 분석 말하고,
영관이 형.
응.
영관찡.
그리고 이제 이거 들어가서,
어. 너 먼저 들어가서 해봐. 내가 해가지고 그럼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갈게.
잠깐만. 여기 쿨 드링크 필요하겠지?
그렇지 않을까?
저기서 누가 자고 있냐, 저거? 어? 야, 내가 포획칸에 여기 있는데?
그래?
우와, 나 이거 처음 봤어. 그,
아, 그래?
1층에, 어, 사람 옆에 보면 내가 포획칸 일이 있는데?
서랍 옆에? 응.
매번 바뀌나 봐.
오, 이열. 가서 먹어.
먹어?
응.
고기 한 점 떼 먹어?
응. 계속, 계속 잘할 거 아니야.
육회네, 육회. 와, 쩐다. 마취옥 계속 뿌리고 있으면서 한 점씩 한 점씩 떼어 먹는 거야?
응. 그럼 너도 마취 되겠지?
드드해.
아, 그도,
기다려봐. 만약에 이번에 하고서 너가 안 들어가지잖아.
어, 응,
그러면은 너도 동영상을 봐.
응, 응.
들어가서. 그런 다음에,
나와.
어, 오케이.
나도 일단 들어가서 받아볼까, 그러면?
내가 들어가서, 어, 그러니까 너도 일단 이게, 잠깐만, 이게 1일짜리인가?
나도 가서
아, 너도 지금 일단 받아. 너 지금 받아서 영상을 봐.
받아서, 오, 돈 맘,
영상을 보고
오케이.
구급 신호를 뭐 할 수 있겠다고 뜨거든이나 뭐 이렇게 나올 거거든?
응, 응. 그러면 나와?
그럼 그때 그럼 수주가 가능해.
응, 오케이, 해볼게.
응.
안 되면 너 혼자 잡아, 임마.
그래, 누가 먼저 잡나 해보자.
야, 씨, 나는 나갔다 다시 들어오는데, 씨.
<laughs> 그냥 나도 나갔다 들어와야지.
그래? 그래.
근데 망치를 이길 수 없는데.
네가 망치를 이길 수 있다고?
망치를 이길 수 없는데, 내가.
맞아. 왜냐면 난 사이코패스이기 때문에.
망치 너무 센데.
아니, 알아서 강력한 거야.
고.
Nergigante, the only one who wants to find Zorah Magdaros more than we do.
벌써 왜 네르기간테를 발견했어?
나도 그렇게 나도는데.
Ah, you made it. On
좋아,
아마
time, too.
왔군.
영상 나오겠지.
지각도 안 했고.
I like that.
지코크, 지코크.
우리와 지고크했다. 지고크시다.
흔한 송창훈이잖아.
맞아, 나 지각쟁이야.
이어폰 떨궜어.
바보시네.
너만 할까? 안 돼.
노 노.
손번호?
노 노. 어, 동영상이다.
나도 보고 있는데. 수정을 오른손으로 밀었어.
아, 그래? 나보다 빠른데?
주저앉았어. 칼을 봤어.
어, 나도 칼 봤다.
거지 같은 빨간 대가리들이 나오고 있어.
어, 얘네 칼인가?
어, 깜짝이야.
엄마 깜짝이야.
10% delay야.
<laughs>
오메. 1, 2, 3, 4,
나왔다.
5초네, 5초. 네르기간테.
오, 개멋있어.
오, 침대턱.
오.
여기서 나가라고?
이제 여기서, 이제 집 가. 퀘스트에서 귀환 때려.
됐어.
어. 그럼 퀘스트 돌아가기가 뜰 거야.
응.
그런 다음에 돌아가서 하면은 내가 아마 수주가 될 거야. 내 친구가 이렇게 하면 된다고 말을 했었거든.
그래, 수주해봐, 임마.
이분 엄청 졸려하시네.
어제도 3시간 잤어.
음, 코행. 불상, 불상.
니랑 게임했잖아.
오늘 출근하신 분. 불상, 불상.
어, 조라 마그다라우스가 출연 중이래.
어? 그래? 출연 중이라고?
응.
난 안 떴는데.
왜냐면 너는 바보이기 때문이야.
됐다. 수주 받아.
율.
아마 뜰걸? 임무에 있을 거야. 갈망의 검은 상처.
오! 요시, 그란도 시즌,
요시. 아마, 우르간딘, 우로강팀보다 더 셀걸?
우라강킨?
음.
안 맞으면 돼. 고.
오케이. 출발하는 부분.
악당이 주로 박사인 이유는 대학원생 시절 타락해서 그렇게 된 겁니다. 음. 여러분 대학원 오세요. 많은 걸 배울 수 있고 신나고 지금 11시인데 왜 저렇게 불이 켜져 있지?
Nergigante, the only one who wants to find Zorah Magdaros more than we do.
아이씨. 나 떨어졌어.
저런.
뭐야, 얘도 느낌표 떠 있잖아.
음.
뭐야?